팡팡! 동물놀이! 동물을 맞춰봐요. 일 단계. 지우개로 지워봐요. 쓱쓱쓱! 어떤 친구가 나올까요? 이야, 이게 뭘까? 입이 무척 길고 작네요. 이빨은 없고 혀가 길게 있대요. 이번에는 이쪽을 지워볼까요? 큰 다리가 보여요. 발톱은 갈고리처럼 길고 아주 날카로워서 곤충의 집을 파헤쳐 먹이를 먹어요. 누굴까요? 이 단계.
무.
퍼즐로 맞춰봐요. 퍼즐 버튼을 누르면 우와, 동물이 퍼즐처럼 섞여 있어요. 어, 퍼즐이 위치를 바꾸네요. 덥수룩하고 보드라운 털이 덮여 있어요. 주둥이는 아주 길죠. 큰 다리는 아주 힘이 세요. 삼 단계.
아흥.
선으로 알아볼까요? 동물이 그려지고 있어요. 아하, 이제 알겠다. 이 동물은 개미를 주로 먹어서 큰 다리와 발톱으로 개미집을 파헤쳐 먹이를 찾죠. 이 동물은 바로 개미핥기. 정답은 개미핥기예요. 한 번 더 맞춰볼까요?
까꿍! <laughs> 귀여워. 까꿍! 누굴까? 까꿍! 아하, 알겠어! 까꿍! 혀가 긴 개미핥기! 아니요, 난 개미핥기야. 개미핥기는 혀가 무척 길고 끈적끈적해. 구멍이 작은 개미집에서 개미를 끌어내어 잡아먹기에 좋단다. 개미핥기는 이빨도 없고 입도 무척 작아. 그래서 동물원에서는 소고기를 갈아서 준다고 하네. <laughs> 개미를 잡아먹는 동물은 어떤 동물이지? 개미핥기! 맞았어. 함께 외쳐볼까? 개미핥기! <laughs> 혀가 긴 동물을 보면 개미핥기인지 잘 알겠지? <laughs> 동물 친구 개미핥기, 안녕!